예, 안녕하세요. 예, 수인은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 스토리가 흐르는 녹색길이 와 있습니다. 녹색길. 예, 녹색길 안에요. 예, 중요한 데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현위치. 그렇죠? 녹색길이. 예. 읍내동 현대아파트도 있고요. 주변에 국세청도 있고 선비마을 1단지, 예, 쭉 돼 있어요. 송촌동 이렇게 돼 있죠. 현위치는 읍내동 현대아파트 바로 건너편 보시면 돼 있는데 농화사도 있고 그리고 소개해드릴까. 이 안내도죠. 녹색길 안내도. 자, 이 주변에 보시면요, 이렇게 보호수도 있어요. 보시죠? 보호수 주변에 공원으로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잔디밭 체육시설, 그다음에 정자, 쉼터도 이렇게 딱 되어 있죠. 쉼터도 되어 있고, 요 공간 바로 옆에요. 예, 제가 소개해 드릴까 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 바로 여기거든요. 바로 밑에, 예, 느티나무, 보수 느티나무 바로 밑에요. 예, 보시면 읍내동 임각군. 이곳은 옛날 빨래터에 저절로 자라는 것이 고부랑이었다. 일대의 임천, 덕원, 완계, 세외성산 등의 글귀가 암각되어 있다. 임천이라는 수풀이 샘이라는 뜻으로 숲속이 선비가 있는 곳 정원이 풀이. 완계는 빨래터의 산이라는 뜻으로 빨래터를 일으킨다. 세성산은 속산을 바꿔서 성스러운 신이라는 뜻인데 현재 낙엽과 저 식물을 확인하기 어렵다. 임각도는 신화의 풍 쉽게 발견하는 상태라고 표시되어 있네요. 예, 이게 바로 읍내동 임각군에 대한 것을 제가 찾아볼까 합니다. 이거 바로 느티나무 보수 바로 밑에죠. 예, 자, 한번, 예, 주변이요. 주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쉼터도 있고요. 예, 잔디밭에서 운동기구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요, 잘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이거는 산수, <laughs> 산수유, 산수.
그죠? 이런 것도 보여줘야죠. 그죠? 자, 다음에 산수유가 필요하면 일로 보세요. 자, 이렇게 주변에 쫙 됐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이게 하나의 소하천에 일어난 일이에요. 소하천 주변에 이렇게 느티나무도 쫙 있고, 이 바위에는요, 임천이라는 데가 이렇게 써 있어요. 임천. 잘 안 보이죠? 임천이라고 돼 있죠? 거꾸로 이 우에서 좌, 임천. 이렇게 우에서 옥산, 계주옥산 용화사 쪽에서 내려오는. 이 주변에는 자, 글씨가 여기저기 많이 써 있는데요. 보시죠? 옛날 우물터. 그래서 이제 빨래터라는 얘기죠. 여기가 빨래터. 이 우물을 이용해서 이 주변에서 빨래를 했다는 것은 이 빨래. 보여주는 거, 빨래터. 네. 여기도 또 덕원이라고 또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 보이나요? 덕원. 안 보이나요? 덕원. 옛날에는 시골에는 뭐 우물터 주변에 빨래터가 다 있었죠. 예, 기록이 남는 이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느티나무 보수, 새소리도 나고, 옛날 우물터죠.
주변에 이렇게 정리를 잘 해 놓으셨네요. 잔디밭도 구성되어 있고. 예, 이 얘기는 대전시 대덕구 읍내동 임각군 열려져 있네요.